미국으로 다시 출국을 하는 저의 마음과 다짐을 영상에 담아봤는데 편안하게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2016년 가을 미국 펜실베니아에 있는 작은 주립대에서 유학을 시작했습니다. 1학년 때의 저는 학업, 관계, 언어를 배우느라 급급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영어를 따라가기가 바빠서 미국 친구들이 2시간 공부하면 저는 4시간을 공부했고, 미국에 왔으니 미국인 친구들과 어울리려고 노력을 해도 언어의 장벽이 높아 위축이 들어 친구들과 관계를 맺지 못하고 홀로 1년을 보냈습니다. 2017년 가을 미국 2년차 유학을 시작했습니다. 2학년 때는 1학년 때 놓친 관계적인 부분을 잡고 싶어서 여러 가지 시도를 시작해본 나이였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해서 영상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매일 함께 지내는 친구들이 하나 둘씩 생겼습니다.
저 진짜 갈게요.
2018년 가을 저는 펜실베니아에 있는 학교에서 미네소타 대학교로 더 큰 꿈을 품고 편입을 해 3년차 유학을 이어갔습니다.
지금부터 4번 존 승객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학교에서의 적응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했고 그들이 있었기에 가장 행복한 유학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2019년 봄 미국 유학 3년차가 되었을 때 저는 슬럼프를 경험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외로움과 공허함이 몰려올 때 언젠가는 보상을 받겠지 라는 마음에 유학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되어 지금까지의 꿈을 위한 노력이 순식간에 물거품이 돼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제 자신 또한 서서히 잃어만 갔습니다. 결국 고민 끝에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껴서 휴학을 결정했습니다. 휴학을 하는 시간 동안 저는 군대를 다녀오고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유학생활의 끝이 허망함, 공허함일 수도 있겠지만 삶을 살아가면서 현실의 벽은 계속해서 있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벽이 있다고 벌써부터 포기하면 아무것도 아닌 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1년의 유학생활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주어진 과제를 하나씩 해나가며 성장하고 싶습니다. 마지막 남은 1년의 유학생활을 저와 함께 하시겠어요?